지금부터 보여드릴 거는 페이크 퍼 후드 점퍼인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후드 달려있는 이 장식인데, 요거는 지금 보시는데 약간 민트 블루 소라색이랑 저 입고 있는 베이지 두 가지 컬러 나오고요. 지금 저 입고 있는 거는 사이즈는 오오 사이즈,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는 폴리 나일론 뭐 이렇게 혼합으로 되어 있고, 지금 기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원피스 입고 착장해서 그러는데 골반 살짝 밑선까지 뒷기장 그 정도까지 내려오고요. 앞에는 딱 골반선 그 정도까지 내려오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제가 키가 조금 있는 편인데 음, 저 같은 경우에 조금 루즈하게 많이 입는 편이라서 요거는 사이즈 사사부터 육육 나오는데 좀 여유있게 나온 편이라서 저는 지금 오오 착장했거든요. 그래서 좀 여유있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, 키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오 착장이 훨씬 좋으시고, 색상은 지금 요렇게 두 가지 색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베이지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베이지 착장하고 이렇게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. 그리고 금액대는 오십구만 팔천 원 나왔고, 요 느낌. 착장컷은 지금 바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